Legend of Runeterra.
깜하, 안녕하세요. 깜동입니다. 이번 영상은 유럽과 북미 지역에서 열린 룬테라 대회에서 입상한 덱들 소개 분석 영상입니다. 덱 리스트가 중복되는 덱들은 제외하였습니다. 가장 많이 채용된 지역 조합은 8명의 선수 중 5명이 선택한 슈리마 아이오니아 지역이고, 두 번째는 4명이 선택한 녹서스 필트오버 지역입니다. 두 지역 조합 모두 많이 채용되었으나 특이점은 유럽과 북미 지역 우승자 모두는 이 두 지역 조합을 채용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을 보면 많이 채용된 슈리마 아이오, 녹필 조합이 강력하여 다수가 입상하였지만 우승자들은 이 두 지역을 파괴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먼저 EU 지역 덱 리스트 보겠습니다. 우승자의 첫 번째 덱은 아이오니아 비에고 덱입니다. 녹색숲 파수꾼을 3장 사용한 것이 특징이고, 덱 구성에서 히드라를 3장을 채용하고 있기 때문에 서로 시너지가 생기는 조합입니다. 주문 구성에는 아이오니아 지역에 멈춰라, 거부, 의지의 결기를 이용해 이 덱의 핵심인 비에고를 지킬 수 있게 구성한 모습입니다. 다음은 트페스웨인 미드레인지 덱입니다. 구성상의 특징은 1코스트 추종자를 6장을 채용을 했고, 이것을 통해 상대의 어그로 덱을 수비하거나 반대로 어그로성 플레이를 할 수 있게 세팅해둔 구성입니다. 나머지 구성은 평범하고 녹서스의 열광을 한 장도 채용하지 않는 것이 특징입니다. 개체수 유지에 신경을 쓰고 녹서스의 열광 딜보다는 필드 개체수를 통한 딜 누적을 노린 덱 구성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준우승자의 버리기 어그로 덱입니다. 1코스트 군단 호위병 대신 2코 추종자 라인을 다수 사용한 구성입니다. 2코 라인의 개코 원숭이와 집거미는 필드 개체수 펌핑에 좋은 카드이기 때문에 이것과 인기 검투사, 투기장 진행자, 예지력 연계를 극대화한 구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아크샨 11호 덱입니다. 덱 구성은 무난하고 4코의 그림자 검 렌을 채용하여 기존 2코스트의 포착불가 유닛인 어린 마녀의 역할을 해주게 한 모습이 특징입니다. 그림자 검 렌은 그림자 악령 하루살이 유닛 보충으로 조금 더 필드 개체수 유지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유체화를 3장 사용해서 강력한 포착불가 킬각을 노린 구성이고, 의지의 결계 3장으로 주요 유닛들을 보호할 수 있게 구성된 덱입니다.
다음은 아지르 이렐리아 덱입니다. 구성상 크게 특징적인 부분은 없고 저항의 춤 3장과 귀향 2장으로 유닛 귀환 주문에 많이 투자한 구성입니다. 다음은 NA 지역 보시겠습니다. 먼저 1위가 사용한 이즈 카르마 덱입니다. 덱 구성은 그림자 암살자와 흩어진 무리, 시간의 속임수를 채용하여 덱의 유연성과 핸드 보충에 신경을 쓴 구성입니다. 나머지 구성은 전형적인 이즈카르마 덱 구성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갱플랭크 세주아니 약탈 덱입니다. 드레드웨이로 강력한 피니시를 노린 덱 구성입니다. 나머지 덱은 전부 약탈 덱에서 사용하는 카드들이고 괴물용 작사를 3장을 사용해서 상대의 주요 유닛을 저코스트로 제거할 수 있게 짜여진 덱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은 북미 2위가 사용한 조이 아펠리오스 덱입니다. 조이와 타곤지역 천상 기원 카드들을 이용해 천상 카드를 보충하고 가려진 신전과 연계하여 마나 관리까지 해주는 덱 구성입니다. 라운드마다 다수의 카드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아펠리오스 또한 채용한 모습입니다. 또 피니셔로는 정신 연결과 고코스트 천상 유닛을 기원해서 사용하는 덱입니다. 다음은 군도 애니비아 덱입니다. 전형적인 덱 구성이고 과식을 애니비아에게 사용하면 부활사가 소환되고 소환된 부활사가 다시 애니비아를 소환하기 때문에 두 장을 채용한 모습입니다. 어그로 덱들에게 강력한 덱이기 때문에 애니비아를 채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나머지 덱들은 앞에서 설명드린 덱과 컨셉과 구성이 중복되기 때문에 생략하겠습니다. 대회 입상 덱들 구성을 보면 버리기 어그로나 아크샨 11호 같이 공격적이고 빠른 템포를 가진 덱들이 큰 활약을 통해 top4에 다수 진출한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승을 한 유저들은 다른 archetype으로 빠른 덱들을 이기고 우승한 모습 또한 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작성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